<clears throat> 자, 요 녀석을 변형해가지고 이걸로 만들면 된다는 뜻입니다. 자, 연산 법칙은 차집합은 연산이 없다 그랬어요.
어, 예. 네.
그래서 A 교집합, B 합집합, C. 자, 차집합은 교집합의 뒤에 거 전체 여집합 이렇게 때리면 된다는 뜻이고, A 교집합, B 이제 드모르간으로 집어넣으면 교집합 C의 교집, 아이고 여집합 이렇게 쓸 수 있는 상태가 된다는 뜻이겠지.
오,
그러면은 교집합, 교집합은 또 결합 법칙이 성립하기 때문에 괄호를 내 맘대로 처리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요만큼으로 다시 쳐주면은 A 교집합, B의 여집합, 교집합, C의 여집합. 그러면 이게 A 차집합 B가 된다는 뜻이고, 교집합의 여집합이니까 빼기 C.
오, 오, 대박.
끝났다 이 말인 겁니다. 다음.
왜 적으면 안 돼?
네. 육십이. 자, A랑 C랑 겹칠 게 없대요.
네.
그러면 A가 요렇게 있으면 B가 요렇게 있을 거고 C는 안 겹치게 C는 요렇게 두면 된다는 뜻이 될 것이고, A가 지금 몇 개? 열 개, 이거는 아홉 개, 이거는 여섯 개. A랑 B랑 합집합을 했더니 열다섯 개래.
음,
둘이 더하면 십구잖아.
네.
교집합 몇 개? 네 개. 그럼 여기는 여섯 개로 확정. 됐죠? 그 다음에 B와 C 합집합이 열한 개라고 그랬어요. 둘이 더하면 십오잖아. 교집합 몇 개? 네 개. 어, 총 아홉 개니까 B에만 있는 건 한 개 있을 것이고 C에만 있는 거는 두 개가 있다. 그래서 합집합이래요. 더하면 되지. 다음. 음. 어. 자, 팔십 명 방과 후 수업으로 중국어와 일본어 두 과목 중에서 적어도 한 과목을 신청을 했다. <clears throat> 중국어가 오십이 명, 일본어 사십이, 일본어만 신경, 신청. 자, 중국어 몇 명? 오십이 명, 일본어 몇 명? 사십오 명. 자, 전체가 몇 명? 전체 팔십 명이라고 그랬어요. <clears throat> 그럼 둘이 더하면 구십칠이잖아. 그럼 공통은 열일곱 명이 되겠지. 그래서 여기가 삼십오, 여기는 이십팔인가요?
네.
어? 중국어만, 일본어만 신청한 학생 이십팔 명.
음.
다음.
네, 간단하게 된다. 아이고.
아,
십육? 뭐야, 나 맞았어. 대박이다. 육십육이야.
사십 명 있는데 여기서 교집합에 대해서 결국 최대 최소를 찾아라 이 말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전체가 이렇게 있다라고 했을 때 뭐 한 개는 고정시켜 놓고 교집합이 많으면 여기 많이 겹친다라는 거다라고 그랬지. 그럼 교집합 작을수록 이게 바깥으로 튀어나가니까 합집합이 차지하는 영역이 점점 커질 거다 해가지고 교집합이 많으면 결국 바깥에 인원수가 많이 될 것이고 교집합이 작으면 바깥의 인원수도 작을 거다라 그랬어요. 그래서 설악산 스물다섯 명, 지리산은 열여덟 명, 열다섯, 어, 스물다섯 명, 지리산 열여덟 명, 전체 사십 명. 그럼 이 녀석의 최대는 이 작은 기계 작잖아. 열여덟 명이. 이게 쑥 다 들어가면 된다는 뜻인 거니까 교집합의 최대는 열여덟 명 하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게 다 빠져나오면은 둘이 더하면 사십삼이잖아. 넘치면 안 되잖아요. 그럼 최대한 많이 나온 게 이 합집합이라는 것이 전체가 될 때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 세 명이 있으면은 전체 합집합이랑 똑같아질 거니까 그때가 최소값. 음, 다음.
음, 다른데 삼십팔 번이요.
네. 네.
그 밑 두 번째 줄에
응.
뭐?
그거 에이 팔이랑 에이 십 있는 거 두 개 다 그 배수가 아니잖아.
어. 아. 아. 그러니까 팔의 배수랑 십이의 배수를 전부 다 포함하려면 뭐의 배수가 되면 될까? 이십사요. 헷갈리면 어떻게 하더노?
아, 팔 배라고요?
뭐, 뭔 소리고? 헷갈리면 적어봐라 그랬습니다. 맞지? 팔의 배수 팔이 있고요. 십육이 있고 이십사가 있고 또 뭐 있노? 삼십이, 사십 뭐 이렇게 쭉쭉쭉 간다는 뜻이고, 십이의 배수는 십이, 이십사, 삼십육, 사십팔 이런 것들이 쭉쭉쭉 되는데 이것들을 전부 다 포함을 해야 된다. 아니, 그러면 인마들을 포함하려면 뭐의 배수들을 생각하자는 뜻인 거야?
팔,
팔의 배수들 또는 사의 배수 또 뭐 이의 배수 이런 거.
사.
즉 팔의 배수라고 했으니까 팔이라는 녀석의 약수들을 가지고 배수 집합을 만들면 팔의 배수가 다 튀어나온다는 뜻입니다. 됐죠? 그러면 십이의 배수들을 포함을 하려면 십이의 약수들을 가지고 배수 집합을 만들자 이 말일 거 아니야. 그럼 둘 다 가져야 되니까 팔의 약수도 되면서 십이의 약수도 되는 최대 공약수를 찾아야 된다 이 말이 되겠지.
네, 그래서 사의 배수 또는 이의 배수 또는 뭐 일의 배수 이런 것들을 찾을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n이 될 수 있는 거는 일 또는 이 또는 사가 된다. 뭐 최대니까 뭐 사 찾으면 되겠지. n의 최대값 사 되겠죠. 그 다음에 요 녀석에 포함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이 녀석은 A의 얼마? 최소 공배수인 십이가 되겠지. 사의 배수이면서 육의 배수가 된다. 공배수 십이의 배수. 그래서 그거에 포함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십이의 약수는 포함을 해야 돼, 하는 거고, 그러니까 십이의 배수들 중에서 적용해야 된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최소 공배수의 배수니까 뭐 이게 십이가 제일 작은 값이 된다 이런 뜻이 되겠죠. 다음.
저 삼십사 번이요.
음. 자, 이것도 배수집합인데 <clears throat> 개수를 구하여라. 자, 합집합이라는 것은 뭔가 좀 애매하긴 한데 요거 둘이가 배수 약수 관계이기 때문에 육의 배수라는 것은 어차피 삼의 배수 안에 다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럼 이 녀석이 에이 오 교집합 에이 삼이라는 뜻인 거고, 오의 배수 또는 아, 오의 배수이면서 삼의 배수인 걸 찾아라. 그러면 십오의 배수다 이런 뜻이겠지. 자, 일부터 이백까지 십오의 배수를 찾아라. 나누면 되죠.
네.
이백 나누기 십오, 일, 십오, 오십, 삼, 사십오, 나머지 얼마? 그럼 열세 개.
음,
다음.
네, 삼십구요.
아, 또 촘촘하다. 자, 시키는 대로 하면 돼요. 이 녀석 써봐. A의 여집합 빼기 B의 여집합 합집합 B의 여집합 빼기 A의 여집합 하면 저거랑 똑같냐? 그런 말이거든. 안 똑같았어요. 그럼 틀리겠지. 어. 해보자. A의 여집합, 교집합 B라고 쓸 수 있죠.
네.
B의 여집합, 교집합 A라고 쓸 수가 있죠. 그럼 이거는 B에서 A를 뺀 거랑 똑같단 말이야. 합집합 A에서 B를 뺀 거랑 똑같단 말이야. 똑같은데요.
네. 아, 이거, 이거 때문에 그러셨어요.
사기치고 있네.
네,
됩니다. 자, 이런, 이런 녀석은 대칭차집합이라 해가지고 뭐 분배법칙 성립이, 아, 교환, 뭐 결합법칙은 성립된다 그랬죠? 그럼 됩니다.
오, 대박.
그렇지?
되구나. <laughs>
<laughs> 자, 이런 녀석은 이제 벤 다이어그램을 표현해도 되고 이걸로 적용해야 되는데 벤 다이어그램으로 표현하는 게 훨씬 더 간단할 거야. A가 있는데 B가 있대요. 어떻게 하는 거다?
겹치는 거를 제외하는 거다 그랬다.
네.
이제 순수하게 A에만 있는 거, B에만 있는 거를 생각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clears throat> 이 지금 색칠되어 있는 녀석하고 A하고 A하고 겹치는 거, 여기 겹치지? 겹치는 거는 지우고요. A만 가지고 있는 거는 채워주고 원래 있던 게 가지고 있는 요거, 그러니까 B집합으로 완성이 된다 이 말이겠지. 그래서 이게 맞다 이 말인 것이. 다음 다 맞네.
아,
사십.
은지야, 실력 업을 해야지.
아, 이거요.
저도 못했어요.
실수. 사십일? 아, 사십일 못했어? 어, 사십. 어, 사십 번이요.
아, 다음 조건에서 만족하는 전체집합 U의 부분집합 에이비, B 빼기 A 최대값을 찾아라. 그럼 한 개 한 개 일단 해석, 해석을 잘 해봅시다. 음. 자, A랑 요거 그냥 분배 법칙을 써볼게. A 교집합, A의 여집합, 합집합, A 교집합, B. 그럼 이건 어차피 공집합. 그래서 A 교집합 B로 남았는데 얘는 공집합이 아니래. 겹치는 게 한 개는 있다. 적어도 A에서 B를 뺐을 때는 열한 개다. 자, 전체 집합이 몇 개라고요?
십.
스물다섯 개. A가 요렇게 있고 B가 요렇게 있는 상태인데 교집합은 존재한다 라 그랬고 A에서 B를 뺐다는 뜻은 요 영역만 생각을 하자. 그게 지금 열한 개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이때 B 빼기 A의 최대값. 자, 여기에 개수의 최대를 생각하자라 그랬어요. 요거 교집합 요 최소한 한 개 정도는 있어야 된다는 뜻이지. 최대값이래. 그러면 한 개만 탁 넣어주고 남아있는 원소 여기 다 땡 넣으면 될 거 아니야. 그럼 현재 열두 개니까 남아있는 게 열세 개가 들어있을 때 최대가 될 수밖에 없겠지.
응.
다음.
대박.
하, 열심히 안 한다. 열심히 안 해.
해봤어요.
뭐 대충 해보면 해본 게 아니고 임마.
저
의도치 않게 노부가 됐군요.
자, 전체 오십 명이지요. 자, 과학이라는 게 있고 프로그래밍이라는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영화 논평이 있다라고 했어요. 과학, 프로그램, 영화 논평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상태인데 지금 과학에 참여한 애는 스물세 명, 그 다음에 프로그램에 참여한 애는 스물여덟 명, 영화, 영화 논평은 스물한 명이다. 전부 가입한 애는 일곱 명이다. 근데 새해도 아무것도 가입하지 않은 애는 밖에 네 명이 있다. 두 동아리에만 가입한 학생 수를 생각해보자. A, B, C, A 더하기 B 더하기 C 값이 뭐야? 라고 물어봤어요. 그럼 이 세 개의 집합이 있을 때 합집합은 총 사십육 개라는 걸 알 수가 있거든. 그럼 그 합집합의 총 개수라는 것은 각각의 개수의 합에다가 교집합 A 더하기 칠이랑 B 더하기 칠이랑 C 더하기 칠이랑을 다 뺀 다음에 교집, 세 개 교집합을 한번 더해주면 된다라고 그랬어요. 내가 찾고 싶은 건 A 더하기 B 더하기 C. 다 바로 나와 있다 이 말인 거지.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라는 것을 그냥 X로 표현해주고 계산만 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됐어요? 다음.
되게 간단하게 푸시네요. 되게 길게 썼는데.
안 하는 거 아니다. 해야 된다.
안 맞아요.
야, 야, 이 정도는 내신에도 그냥 나옵니다. 막. 고등학교 거, 중학교 거처럼 절대 생각하면 안 된다. 한 개 한 개 소중하게 생각해야 돼요.
아니,
어? <clears throat>